재인공인중개사는 중개사법 기출문제 이십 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어요. 꼭 구독해주세요.
이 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대상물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박스 문제입니다. 박스 문제가 제일 쉬운 문제죠. 제거를 하면 되거든요. 틀린 거는 제거를 하고 남아있는 것만 고르면 되기 때문에 쉬운 문제입니다. 기역 동호수가 특정되어 분양계약이 체결된 아파트 분양권 중개대상물에 해당됩니다. 여기서 포인트 단어는 특정입니다. 특정. 동, 동호수가 특정되어. 이 말이 꼭 들어가죠. 예, 특정되어 분양계약이 체결된 아파트 분양권은 중개대상물입니다. 저 기역이 들어가야 되니까 일 번 들어갔고 이 번 기역 없죠. 이 번 나가리, 삼 번 나가리, 사 번, 오 번. 일, 사, 오 중에 답이 있겠네요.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은 다 있네요. 일, 사, 오 번에 안 봐도 되는 건데 그래도 보겠습니다. 기둥과 지붕 그리고 주벽이 갖추어진 신축 중인 미등기 상태의 건물 중개대상물에 해당합니다. 미등기 상태의 건물이라 하더라도 중개대상물이에요. 어, 미등기 났으니까 중개대상물이 아니지 않냐? 아닙니다. 미등기 상태의 건물도 중개를 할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음, 기둥과 지붕 그리고 벽, 주벽 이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 단어는 지붕이에요. 지붕. 지붕과 벽, 기둥, 예, 이런 게 갖춰져 있으면 중개대상물에 해당이 됩니다. 자, 니은 들어가야 되, 되고, 디귿 아파트 추첨 기일에 신청하여 당첨되면 아파트의 분양 예정자로 선정될 수 있는 지위인 입주권, 지위인 입주권이라고 돼 있으면 중개대상물에 해당이 안 됩니다. 기역처럼 특정이 돼야 돼요. 특정돼서 분양계약이 체결된 아파트 분양권 이런 거는 되는데 분양 예정자로 선정될 수 있, 있는 지위인 입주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리을 주택이 철거될 경우 일정한 요건하에 택지 개발 지구 내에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수, 받을 지위인 대토권. 예. 대토권은 중개대상물 안 됩니다. 예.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지위인 대토권은 중개대상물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냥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답은 일 번.